선생님, 저 화장실 좀 가도 될까요? 네.
안 돼! 수업 중에 무슨 화장실이야! 수업 끝나고 가야지!
아, <clears throat> 참아야 돼. 이 학교는 바지에 똥을 싸면 죽어. 옛날에 노슨이라는 친구가 바지에 똥 싸서 죽었대. 우와, 갑자기 신호가! 그래도 참아야 돼. 지금이야, 빨리 도망가. 그래야 화장실 갈 수 있어, 주혁아. 알겠어. 똥 마려워서 수업 중 나갔어. 거기서! 헤이. 나오지 마요. 자, 저쪽에 복도 끝에 바로 화장실이 있다. 자, 물을 밟으면 방구가 나오니까 조심해. 여기 있는 방구 횟수 보이지? 응, 보여. 다 끼면 똥을 지린다는 뜻이야. 어, 그렇구나. 으악! 밟아버렸네. 조심했어야지. 아유, 진짜. 이번에는 여기를 넘어야 되겠어. 빨리 가자. 어서 가야 돼. 그래야 똥을 쌀 수 있어, 주혁아. 알겠어. 헛! 짜! 으악, 급하다 급해. 에헤헤헤헤. 뭐가 그리 급해. 야, 이 불량배 녀석아! 비켜줘. 그냥 바지에 똥 싸는 게 어때? 아이, 그건 안 돼. 에헤헤헤. 바지에 똥 싸고 죽어버려. 안 돼. 아우, 다른 화장실을 찾아야 되겠어. 에이, 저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휴지도 가져가야 되겠다. 휴지 없으면 안 되니까. 자, 여기를 지나가야 돼. 뚫어뻥. 조심해. 뚫어뻥에 깔려도 방구가 나와. 알겠어, 조심할게. 흐앗. 조심해. 으라차차차차. 휴. 여기는 뭐야? 혹 보라색 점액인가봐. 밟지 않게 조심해. 여기 똥도 있어. 똥은 밟으면 미끄러져. 그래?
쟤는 왜 거꾸로 점프하고 있지? 그러게. 자, 물도 건너야 돼. 으아, 이 책상도 넘어야 돼. 오, 이거 힘이 나는 약인가 봐. 이것도 얻고 호박도 얻어야 돼. 왠지 이거 얻으면 힘이 많이 날 것 같은데. 여길로 가보자. 여기는 으악! 뭐야, 거대한 똥이 있잖아. 으악, 거대한 똥도 통과할 수 있는걸? 이거는 괴물들이 있어. 뭐야, 괴물을 밟으면 점프가 되네. <laughs> 재밌다. 하지만 그럴 때가 아니지. 책장을 넘어. 자. 잣! 어! 와, 거대 화장실가 굴러온다. 거대 휴지를 피해야 돼. 그러면은 방구가 나오거든. 으악! 뭐야? 지나갔다. 어서 가자. 헛! 거대 휴지가 내려온다. 지나갔다. 가자. 조심해. 휴, 휴지를 피했어. 다행이다. 빨리 가야 돼. 으아, 여기 이 화장실만 가면 끝인데. 으아! 아우, 아쉽게도 떨어졌네. 다음 화장실을 찾아봐야 되겠어. 헛, 여기는 운동장 경기 중인데. 그래도 안에 있는 휴지는 가져가야지. 저쪽도 못 가네. 저쪽만 지나갔으면 끝이었는데. 에휴, 저쪽 화장실도 페이크였다니. 그러게. 에휴, 어서 가자. 자, 다음은 여기에 있는 허들을 넘어야 돼. 허들에 닿으면 방구가 나올 수 있거든. 그렇구나. 헛! 뭐야, 여기 애들이 넘어져 있어. 모래밭에 깔리면은 죽는 거야. 으앗! 미안. 얘들아, 미안. 내가 너무 급해서. 에이, 무사히 통과가 되었어. 자, 다음은 여기는 놀이터인데 모래밭에 빠지면 방구가 나오거든. 어, 그래? 어, 무서운데.
으악! 나 살려줘! 휴, 다음 단계로 넘어왔다. 자, 여기에 있는 미식축구 선배님들을 피해야 돼. 피해보자 한번. 간다, 내가 간다. 휴, 여기는 피했고. 같이 경기하실래요? 아니, 제가 너무 급한데 나중에 똥 싸고 와서 경기할게요. 그래. 으악, 저 사람은 또 누구야? 여기도 경기 중인데. 온다, 온다. 으아, 나 차라리 나갈래. 집 가서 똥 쌀래. 집 가서 똥 싸야 되겠다. 아, 이런데도 못 가잖아. 이걸 타고 집에 가야 되겠다. 앞에 운전기사가 없잖아. 이 차를 타고 가야 되겠다. 부렁부렁. 아, 이래도 안 되네. <clears throat> 게임하고 있어. 자, 다음 단계. 여기 있는 똥을 밟아도 방구가 나오네. 우악. 방구 냄새. 아니, 똥 냄새. 여기 거대한 똥들이 있었다니. 이 똥들은 상당히 거대해. 가질래, 가질래. 형아, 지금 게임하고 있어. 여기도 넘어야 돼. 헛, 조심해. 휴, 빨리 가야 돼. 뭐야, 저기 뒤에 엄청 거대한 눈 달린 똥이 있잖아. 어떡해. 안 밟아서 다행이다. 자, 간이 화장실에 도착했다. 이제 난 이제 살았어. 예. 저기 위에, 으악, 저 위에 차 때문에 간이 화장실이 가라앉았어. 부서졌어. 그리고 자, 다음은 체육관으로 가야 돼. 여기에 있는 휴지도 가져가야 되겠다. 공을 또 피해야 되나봐. 휴, 공은 피했지만, 방구 냄새. 애들이 다 방구 꼈나봐. 어떡해. 애들이 다 방구 꼈나봐. 체육 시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으아!
헛, 젓, 으아, 들어차차. 방구를 피했어. 이 빨간색 그것도 피해야 되는데 조심해. 나 무섭단 말이야. 으아, 쭈, 안 걸려서 다행이다. 와, 여기 똥들이 있잖아. 와, 내가 하늘을 날고 있다. 예. 떨어져도 방구가 나오거든. 으아, 예, 내가 또 하늘을 나는데. 자, 여기에 있는 바람도 피해야 돼. 으아, 뭐야, 바람이 있잖아, 여기. 바람에 떨어지면 방구가 나오거든. 어, 그래? 으아, 살려줘. 으아, 살려줘. 자, 저기 화장실 보인다. 와, 갑자기 똥이 너무 많이 마려워. 으아, 으아, 똥이 너무 많이 마려워. 으아, 진짜. 으아. 에이, 저런데도 못 쓰게 되다니. 에이, 저쪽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쪽에도 못 가. 여자 화장실만 갈 수 있는 거야. 그래? 에이, 여자 화장실이라도 몰래 쓰고 와야 되겠다 하는데, 으악, 뭐야, 여기도 방구가 나오잖아. 저기도 못 쓰게 되었네. 에휴, 다른 화장실로 가자. 환풍구를 지나야 돼. 저기 나가는 길인가? 뭐야, 똥 싸는데 누구야? 으악, 살려주세요. 절 내보내주세요. 저를 똥 싸고 싶어요. 저는 똥 싸고 싶습니다. 살려줘요, 제발. 못 꺼내준다고? 나 지금 바쁘다고? 자, 화살표대로 잘 따라가면 돼. 휴지 얻고 슬라이드. 쓰레기. 웩, 쓰레기가 있어. 웩. 여기도 쓰레기가 전에 있었는데 점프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없어서 다행이다. 자, 이 주방도 건너야 돼. 주방을 건너야만 화장실을 갈 수 있는 거야. 밑에 있는 점액을 밟으면은 방구가 나오거든. 그래? 우액, 더러워.
으악! 이건 광고입니다. 으아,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여기는 급식실인데, 문어 숙회 재료가 탈출했어. 뭐라고? 문어 숙회 재료가 탈출했다고? 어제까지만 했어도 이렇게 안 됐는데. 자, 으악, 점액을 밟으면 안 돼. 떨어져도 방구가 나오거든. 다음 단계로 못 가고 방구가 나오거든. 떨어지고. 야, 빨리 가야 돼. 휴, 피했어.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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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에 쥐들도 있었는데 쥐들이 없어. 으아! 자, 드디어 다음 단계군. 자, 식판을 밟으면 방구가 나오거든. 여기에 빠져도 방구가 나오거든. 그래? 여준아, 넘버블록스 알아 저거? 지독해. 자, 이걸 타야만 갈 수 있어 나는. 여기 있는 휴지도 가져가자. 아! 와, 또 방구 꼈네. 왜 더러워. 방구를 몇 번이나 끼는 거야. 조심해. 빙빙 돌아가는. 뭐야, 왜 갑자기 노래를 부르는 거야? 긴장돼서 그렇거든. 으악, 자꾸 나는 여기에서 방구가 나오네. 휴지 가져가야 되는데. 휴지 가져가서 뭐하게? 으악, 엉덩이 닦으려고 똥 다 싸고. 알겠어, 그럼 그래라. 으악, 휴지 얻었다. 나 좀 살려줘. 으악!
나 이거 진짜 스킵권 구매해야 되겠어. 아니야, 우리 힘으로 화장실을 갈 수 있어. 스킵권 안 구매해도 된다고. 로벅스 구매할 줄도 모르잖아. 이 회전하는 걸 타야 돼. 휴. 뭐야, 여기 칼이 있잖아. 으악! 칼에 이렇게도 방구가 나오네. 조심했어야지. 뭐야, 여기 4개가 있잖아. 으악! 뭐야, 다시 칼 처음부터 돌아왔잖아. 와, 어떡해. 여기는 4개나. 어? 뭐야, 여기 문어다리도 건너야 돼. 이런 현실 진짜 싫다. 어떡해. 와! 살려줘! 와, 뭐야, 어떡해. 어떡해, 나는 점프맨이 될 거야. 으아, 뭐라고, 점프맨? 뭐야, 방구 다 끼면 오늘 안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화장실 갈 수 있어, 나는. 드디어 화장실이다. 뭐야? 아, 으아, 문어가 결국 못 가게 했네. 에, 어떡해. 여기가 마지막 화장실이었어. 근처에 또 있을 거야. 으아, 여기를 일단 탈출하자. 여기 교장실이 있다. 그래, 교장쌤한테 물어보자. 들어오세요. 무슨 일이신가요? 화장실을 못 찾았어요. 아, 모든 트롤 때문에 화장실을 못 찾았군요. 저도 어릴 때 그랬어요. 에이, 화장실을 못 찾아서 체육관 한 가운데에서 똥을 싸고 그랬거든요. 에이, 제가 실패한 것을 성공시켜주세요. 복도 끝에 교직원 화장실이 있으니까요. 제가 실패한 것을 반드시 성공시켜주세요. 제발요. 복도 끝에 있어요. 복도 끝에요. 저기만 지나면 화장실 갈 수 있으니까요. 알겠어요.
이제 저기만 지나면 갈 수 있어. 바람을 피하고 똥들을 피하고 그리고 빨간색을 피하고 문어다리를 건너고 그리고 똥들이 있는 곳을 지나서 이 다섯 구간을 다 지나가야 갈 수 있나봐. 그렇구나. 와, 바람이다. 내가 똥 이야기를 좋아하거든. 주혁아, 너 원래 똥 이야기 좋아해? 그래. 저번에 교실에서 교장쌤이 설사약을 먹고 똥을 지리셨거든. 으아! 으아, 교실에서 선생님이 설사약이 든 커피를 먹고 똥을 지리셨거든. 하하하하, 나 똥 이야기 좋아하는데 사실은 이게 설사약이었어. 우리 반 선생님한테 설사약을 먹였지. 여기 있는 바람도 피해야 돼. 나 떨어질 것 같아. 안 떨어져서 다행이다. 으악! 아우, 이건 좀 너무했다. 으아, 이 바람 내려오면은 건너가는 걸로. 그래, 좋아. 으아, 휴, 여기는 이제 바람이 없어. 여기에서 점프하면 돼. 오케이. 자, 이제 똥 슬라이드를 지나서. 알겠어. 똥이 있어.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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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으악! 뭐야 이게? 으악! 이럴 수가. 여기는 똥 슬라이드가 왜? 으악! 뭐야, 계속 방구가 나오잖아. 이 똥 녀석들 때문에. 이 똥 녀석들아. 아까 본 똥 녀석들이 많잖아. 뭐야? 진짜 똥 냄새 완전 지독하군. 짝! 뭐야! 거의 끝이었는데. 에이, 참 안됐다. 여기에서는 지리면 죽을 수도 있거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냄새. 뭐야, 처음부터 돌아왔잖아. 조심했어야지, 주혁아. 알겠어. 으앙, 똥냄새. 으아, 이런 현실 진짜 싫어.
야! 도망쳐! 도망쳐! 뭐야, 방구가 14개나 남았잖아. 14번이나 끼면 똥을 지릴 수가 있거든. 안 돼. 휴, 드디어 똥들을 피했네. 자, 이제 빨간색 이 자동차들을 피해야 돼. 자동차들 아니고 수레일 수도 있어. 그래, 이 수레들을 피해야 갈 수 있거든. 물을 밟으면 또 방구가 나오거든. 조심해야 돼. 자, 이제 다음 단계. 문어다리가 또 나왔어. 으악! 문어다리. 문어다리가 또 나타났네, 진짜. <clears throat> 문어다리가 또 나타났잖아. 문어가 탈출했나봐. 난 이런 현실 진짜 싫어. 나도 이런 현실 진짜 싫다. 와! 그건 좀 살려줘요. 못 살려준다. <laughs> 문어 두 마리다. 자, 이제 마지막. 여기는 똥들이. 으아, 조심해야 돼, 하마야. 에이, 피해서 다행이다. 그지? 그래. 딱! 빨리 가야 돼. 으아, 방구 9번만 끼면 안 돼. 지리거든. 거의 끝까지 왔는데 방구를 끼다니. 에이, 그렇구나. 여기도 똥들이 있거든. 지독한 녀석들. 고독한 똥들이 있거든. 그래, 드디어! 드디어 화장실이다. 내 수업에 도망을 가다니. 이 녀석. 너 일로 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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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쌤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교장실로 따라와. 안 돼요. 난 이제 흑화됐다고. 그만해. 그만해라. 제발 좀. 그만해라.
으악! 왜 그러세요? 왜 그러긴. 수업 중에 도망가서 그럴 거 아니야. 너무 할머니 같으신데요. 그래, 나 할머니다. 마귀 할멈. 그래, 나 마귀 할멈이다. 진짜. 내 뚫어뻥 공격을 받아라. 으악! 일로 와. 따라와. 으악! 잣! 내 뚫어뻥을 받아라. 마지막! 으악! 결국 큰 똥에 깔려서 에휴, 드디어 화장실로 도착했다. 빨리 볼일 봐. 와, 시원하다. 와, 진짜 시원하다. 와우, 시원하다. 이 물은 밟아도 되네. 예. 소파에, 여기에 소파도 있네. 역시 복도 끝에 있는 화장실인지 소파도 있고 좋네. 에헤, 그러게. 손 씻고 빨리 나가자. 좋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너도. <laughs> 자, 들어오세요. 축제입니다. 예! 당신은 복도에 있는 게임을 성공하였습니다. 황금 변기상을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 잘했어요. 에, 잘했다. 잘하긴 뭐가 잘해. 예! 축제로구나. 무슨 축제야. 재미없구만. 예헤이, 축제로구나.
예, 축제로구나. 너희들도 멍청해지지 마. 알겠지? 예, 축제로구나. 예, 잘했어요. 헤헤헤헤. 여러분, 학교에서 멍청해지지 마세요.